<laughs> 안녕하세요.
네.
안녕하세요. 우리 이제 이거 설명서를 찾았거든요.
네.
그래서 우리 지금 이거 다 까놓고 우리 지금 이제 이렇게 한번 같이 조립을 하려고 해요.
네.
먼저 일단은 책탁, 이거 책상부터 한번 해볼게요.
네. 알겠습니다. 아, 지금 붙이는 게 다리를 붙이고 있는 건가요?
네.
아,
다리야 들어가라.
네.
뻑뻑하지만 그래도 여기가 아닌가? 여긴가?
네, 거기 맞는 것 같은데.
여긴가?
조금 빡빡한가 봐요.
빡빡해.
일단 네 개를 대충 다 꽂은 다음에 세워놓고 위에서 눌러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
그래요. 응? 이건 또 뭐래? 초콜릿인가?
색깔만 그런 거 아니에요?
아야. 아, 어디가? 옷이 하얘서 안 보일 줄 알았지만 얘가 울퉁불퉁해서 잘 보였다.
네.
어, 얘다. 얘 잘 들어가는 위치가 있어.
아, 그래요?
어? 얘 안 들어가네 또. 이야.
촬영 친구가 한번 해볼까요?
네.
뭐라고 멘트를 날려주셔야 되지 않을까요?
네?
뭐라고 말이라도 좀 한마디 해야 되지 않을까요?
알았어요.
아무 말도 안 하고 있으면 이상하지 않나요?
알았어요. 오!
성공했어요.
잘 들어갔군요.
네. 자, 다른 것도 꽂아주세요.
네. 아니, 여기 왜 다, 다 벽돌을 붙여놨대? 에이야. 으이야. 자. 어, 얘 잘 들어간다.
네. 자, 나머지 하나도 꽂아주시고.
여기 아직 다 안 들어갔지만 그래도.
이따가 누르기로 하고요.
네. 얘 오히려 안 들어갈 것 같은데요. 가자. 제발 들어가!
자, 그것도 도와드릴게요.
들어가라!
이게 너무 빡빡한 것 같아요. 아까 꽂아봤는데.
빡빡해. 아까 차량창 꽂았다 빼면은 잘 알려줄 줄 알았는데 차량창 이게 어려웠나 봐요. <laughs> 카메라 들고 그거 꽂을 수 있어요?
아, 그럼요.
힘이 부족합니다. 힘이 부족합니다.
<laughs> 다 했어요.
<laughs> 얼굴.
성공했어요.
아까 일단은 식탁에 잘 세워줘.
성공했죠? 아, 테이블이 만들어졌군요.
오, 너무 좋아요.
테이블 위에 야옹이 한번 올려볼까요?
네, 야옹아 이리 와.
안녕?
<laughs> 알겠습니다. 다른 건 안 만드나요?
다른 거요?
네.
다른 것들. 이번에는 이제 소파.
쇼파요?
소파.
쇼파 좋습니다. 자, 쇼파 한번 만들어 봅시다.
소파. 소파가
자, 그 갈색 큰 판이 있어요. 거기 있습니다.
먼저 여기 이렇게 여기 구멍이 양쪽에 파인 곳 있거든요.
네.
이렇게 이렇게 조금 여기 파인 곳 길게 있어요. 여기에다가 구멍 두 개가 있으니까 끝 끝에 어?
네.
맞춰주시면 되는데 길이가 안 되네.
그럴 리가요.
음,
한번, 한번 잠깐 볼까요? 길이가 어떻게 안 될 수가 있죠?
여기 구멍 얘네도 이렇게 하니까 안 난간이에요.
아니요, 그 끝에는 난간이에요. 튀어나와 있는 데에 네 군데.
아, 여기요?
네.
아, 그 안에 있는 친구였습니다.
네. 네.
죄송해요.
정확히 맞았네요.
네.
좋습니다.
그리고
등받이. 소파는 등받이가 있어야죠.
네, 기어판에 등받이가 있어야죠.
자, 좀 위쪽에서 볼까요?
지금 유일한 등받이가 있어요.
네.
어휴, 지금 우리 이거 장난감으로 하고 있는데 현실로 하면 더 어렵겠다.
그렇겠죠, 아무래도.
아, 아파. 아, 잠깐만.
그거
좀 도와줘요.
알았어요. 잠깐만요. 야, 주세요.
우리 지금 침대 거기에다가 이불 있는 쪽에 누르지 말고 어, 거기다 넣어.
아, 이건 내가 해도 안 들어가는데? 내가 이렇게 힘이 없었나?
제가 카메라 잡을까요?
아니요, 잠깐만요.
이거 이래서 언제 다 하지?
그러게요.
어!
성공한 것 같아요.
이상해. 어, 진짜요? 어, 진짜네?
네.
오! 그리고 이제 리틀준.
아니, 그 다리도 안 만들고 난간도 안 만들고 무슨 소파라고 그 옆으로 넘어지면 어떡해요.
<laughs> 안 넘어져요!
너무 낮잖아요. 그리고 다리 만들어줘요, 빨리.
알았어요. 힝. 이 친구인가요?
네, 다리 밑바닥에.
이 친구 제가 어디서 본 것 같은데요.
아, 그래요?
이거 큰 거 닮은 거 있잖아요. 저번에 제가 갖고 왔던 거. 걔 있잖아요.
네.
걔.
그 언제 옷 이거 여기, 여기가 옷방이었잖아요. 제가 옷 놔두러 왔는데 딱 어두우니까 불을 켰거든요.
네.
아니 근데 이런 거 닮은 게 여기 딱 있는 거예요. 여기.
저걸 거예요. 저 커튼 끝에.
아니 저거, 저거 있는 거야. 네, 제가 그때 어? 문고리를 닮았네 하고서 엄마한테 가져왔는데 일단 빨리 하라고 해서 못 물어봤거든요.
네.
이거 뭐지? 문고리는 제대로 있는데? 이러면서 진짜 호기심이 생겨서 저번에 촬영 친구 일찍 왔을 때 물어봤어요.
어, 네. 자, 옆에 난간만 만들면 이제 성공이네요.
난간. 어이?
자, 마지막입니다.
오케이, 마지막. 근데 우리 지금 언제 촬영? 네, 잠깐만. 오늘 진짜 이 화가 오늘 한 거고요. 지금 사 화거든요. 지금 사 화도 똑같은 날이에요.
네.
그 밑에 날짜 보시면 나와요.
아, 그래요?
네, 똑같은 날.
알겠습니다.
근데 제가 그 유튜브를 찍으면 유튜브에 제대로 올라갔나 확인을 하는데 거기 보면 가운데 떡하니 있어요.
좋습니다. 네. 자, 완성품을 한번 봅시다.
근데 여기, 여기 근데 조금 튀어나왔으면 좀 더 어땠어요? 또 줄라! 또 줄라! 또 줄라! 또 줄라! 또 달라! 또 달라!
잘 된 것 같습니다. 아, 소파에 개가 먼저 올라왔군요.
멍멍이가 먼저 올라갔고요. 얘가 비켜!
네.
나도 앉을 거야. 싫어! 근데 주인이 모르고 여기 앉아버렸어. 아, 냄새워.
아, 깔고 앉았군요. 네.
그러다가 옆에 앉았는데 얘가 어 하고서 갔대.
알겠습니다. 다.
그리고요, 여기 좀 파였거든요. 이게 뭐냐면 여기 이거 있죠. 이 핸드폰.
네. 아, 핸드폰 같은 걸 올려놓은.
이 저는 네, 그래서 이거는 뭐 뭔가를 올려놓는데요. 맞아요.
알겠습니다.
짜자잔.
이제 인사해 주세요.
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